아, 더비 지금 단추 몇 개나 풀었다고 단추 잠그라 하세요. 저 지금 저 그거 그거 보고 깜짝 놀랐구만. 그 뭐야, 스튜댄스인가? 스튜디오 춤인가? 가슴이 여기까지 나왔던데 이렇게? 어, 깜짝 놀랐어. 그거 보고. 우린 너의 가슴팍을 봤다. 나도 봤다. 나도 봤다. 그게 사실 그렇게 되면 안 되는 거였어요. 안에 아, 여기 이게, 이게 똑딱이가 있는데 심장 가장 깊숙한 하면서 이거를 팍 해서 이 똑딱이를 떼버린 거예요. 그래서 보였는데 똑딱이 떼면은 여기 고정한 거밖에 없어서 이게 완전 벌어지거든요. 그래서 저 춤추다가 상의 다 탈의할까 생각하다가 그냥 쳤죠. 노리지 않았어요, 여러분. 노리지 않았어요. 저는 고수남이기 때문에 무게 보이긴 하지만 다음 기회에 좀 좀. 근데 근육이 있어야 멋있는 거 아닌가? 저는 매번 말씀드렸지만 저는 근육이 없어요, 여러분. 있는 것도 다 옛날 얘기지. 옛날에 진짜 와, 말도 못합니다, 여러분. 예전에 한창 그 복근 사진만 찍었을 때가 있어요, 제가. 운동할 때 제 몸이 심취해갖고 그 항상 딱 우-, 집에서 혼자서 이제 쉴 때 텐션 떨어지면 안 되니까 혼자서 막 집에서 운동한 다음에 딱 살짝 골반 내밀면은 이제 몸 라인이 예쁘게 딱 되거든요. 그럼 그렇게 하고 딱. <laughs> 너무 티엠아이인가? 너무 제 치부를 다 공개했나요? 딱 서서 살짝 만약에 쓴다고 하면은 서서 이게 다 쓴 거예요. 그러면 살짝 이렇게 골반 앞으로 내밀고 살짝 이렇게 딱. 근데 저만 보는 거, 저 제 몸 상태 확인하는, 막 자랑하려고 누구한테 자랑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걸로 제, 저 제가 이제 운동할 이제 비교하는 거죠. 얼마나 생겼나, 얼마나 선명해졌나. <laughs> 중딩 때, 중딩 때. 그래서 제 친구들 사이에서도 가장 먼저 복근이 있었던 친구가 저였어요. 그래서 친구들도 막 그때 한창 유행해서 막 복근 운동하고 그랬어요. 저 보고 자극받아갖고 친구들이. 근데 지금은 nothing! 슝, 여기 있던 거 슝슝슝슝. 그거 다 아예 없진 않고 그냥 스카예요, 스카. 흔적만 있어요. 흔적만 남아있어요.
그냥 살짝 누구누구 왔다 감 이런 거 있잖아요. 어디 롯데월드나 그런 데 가면 뭐 선우 왔다 감 그런 것처럼 왔다 갔어요. 살짝 그런 느낌? 뭘 보여줘요? 없어요 지금. 사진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요. 근데 뭐 저는 있을 근육은 다 있, 있을, 있다고 생각해서 솔직히 복근이 이렇게 막 이렇게 없다고 해서 완전 그냥 팡팡한 배도 아니고 힘주면 저도 있긴 있거든요. 허벅지도 튼튼하고 다 있어요. 있을 거. 욕심을 안 내는 것 뿐이죠. 저 지금은 이게 이렇게 붙거든요. 근데 저 진짜 막 운동하고 그러면 이게 이렇게 안 붙었는데 이렇게 돼서 막 안 붙고 그랬는데. 보그에 배 나온 거 봤냐고요? 아, 그 컨텐츠 챙겨봤죠. 깜짝 놀랐어요. 배 나온 거 보고. 뭐 예쁘던데요? 더비분들 다 보셨네 이미. 저만 보고 살짝 흠칫한 줄 알고 했는데 이미 다 봤네. 응? 다 봤어 그냥. 아, 물론 보였으니까 봤겠죠 뭐. 뭘 일부러 해. 일부러 안 했어요. 일부러 안 했어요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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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부러 안 했어요. 확대했다고? <laughs> 확대했다고요? 음, 잘하셨어요. 어차피 없어요. 뭐 기대하지 마세요. 저 확대한다고 뭐 안 나와요. 우리 이런 사이, you know? 더비? 더비랑 나는 이런 솔직한 사이예요. 없어요. 확대해봤자 뭐 얻을 게 없어. 얻을 게. 확대하지 마세요. 생기면 그때 알아서 제가 말씀드렸잖아요. 생기면 알아서 제가, 응? I'm the still 하면서 모르고 잡고 올려요. 모르고 한 척 하면서. 알죠? 있으면 내가 이미 했다. I'm the still 할 때. 뭔지 알죠? 막 뭐 걸린 척 하면서 여기까지 든 다음에 쿵쿵 착착 하면서 막 실수한 척 표정 막 살짝 이렇게. 그리고 또 비하인드 때, 아, 제가 실수로 옷을 이렇게 올렸는데 아, 너무 부끄럽네요. 아, 더비분들이 아, 보시면 어떡하죠? 막 <laughs> 사실 이렇게 하겠죠. 근데 지금 없으니까 네, 안 하는 걸로. 원래 그래요 다. 이게 뭐 내가 뭐 잘하면은 자랑, 뭐가 자랑할 부분이 있으면은 막 자랑을 하고 싶잖아요. 근데 대놓고 하면 그렇잖아요. 그러니까 다 은근슬쩍 하는 거죠 뭐. 다 똑같아요. 왜냐면 좀 민망하잖아요.
다 그렇죠 뭐. 어쩔 수 없지 뭐. 어떡해. 솔직하게 말씀드려요. 아까 전에 생각 없이 이렇게 물 마셨는데 댓글에 물 마시는 것도 너무 섹시하다는 걸 봤어요. 그거 보고 나서 자꾸 의식이 돼요. 여기 자꾸 의식된다고요. 그냥 물 마시고 싶은데 아, 내가 또 물 마시는 게 또 섹시한 척 하는 것처럼 보이려나? 이렇게 자꾸 <laughs> 의식이 돼요. 뭔지 아세요? <laughs> 그 댓글 내가 안 봤으면은 그냥 마실 텐데 자꾸 마실 때 자꾸 뭔지 아시죠? 사실 이 목젖과 뭔가 그런 어? 아, 너무 노림수처럼 보이나? 그렇다고 밖에 가서 물을 마셔? 그것도 좀 이상한데? 살짝 애매해진다고요. <laughs> 아, 또 이렇게 말하니까 못 마시겠잖아요. <laughs> 아, 그럴 거면 그냥 대놓고, 대놓고 의도하고 마셔볼게요. 차라리 이렇게 하는 게 편하다. 의도하면 <laughs> 여러분 얼마든지 다 의도해서 할 수 있습니다. 제가 끼를 잘 못 부린다 했지만 아이돌은 진짜 끼를 잘 부려야 돼요. 안녕. 안녕. 갈게요. 안녕 안아주세요. 안녕. 안녕. 잘 가요. 빠빠이. 하나, 둘, 잘 자. 셋. 뿅.